시장경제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시장경제가 뭔지, 왜 중요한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시장경제의 진짜 의미와 자주 하는 오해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장경제란 각자의 재산을 존중하고 경제활동의 자유를 보장하는 체제입니다. 창업하고 싶다. 물건을 만들고 팔고 싶다. 외국과 무역을 하고 싶다. 이 모든 경제활동이 개인의 선택과 책임 아래 자유롭게 이뤄지는 것, 그게 바로 시장경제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자유가 곧 방종은 아닙니다. 내가 선택한 행동이라면 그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것이 진짜 시장경제 정신입니다. 이런 자유는 기업가 정신을 자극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싸고 더 좋은 제품을 만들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 속에서 새로운 기술이 탄생하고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경쟁은 기업들로 하여금 소비자에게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게 만듭니다. 결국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생산성이 높아지고 소득도 올라가고 삶은 더 풍요로워지는 것이죠. 정부의 역할은 최소한으로. 시장 경제가 잘 작동하려면 정부가 민간의 경제활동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아야 합니다. 불필요한 규제는 줄이고 과도한 세금도 줄여야 하죠. 물론 정부가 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범죄를 막고 법질서를 지키는 일, 도로와 공원 같은 공공시설을 제공하는 일, 이런 기본적인 역할은 꼭 필요합니다. 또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높은 기업을 독과점이라고 규제하는 경우가 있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그 기업이 소비자에게 더 싸고 좋은 제품을 공급해서 일 등이 된 것이라면 그건 실패가 아니라 시장이 아주 잘 작동한 결과입니다. 이럴 땐 억지 규제보단 누구나 쉽게 창업하고 경쟁할 수 있도록 진입 장벽을 낮추는 게 훨씬 나은 방법입니다. 빈익빈 부익부는 시장경제의 본질이 아니다. 부자는 더 부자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진다. 이 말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시장경제만큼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체제는 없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 우리나라 대다수의 국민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눈부신 성장을 이룬 이유는 바로 시장경제 체제 덕분이죠. 물론 지금도 가난한 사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가 빈익빈 부익부의 증거는 아닙니다. 오히려 시장경제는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물론 시장경제가 모든 문제를 하루아침에 해결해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인류가 지금껏 경험해온 어떤 체제보다 더 풍요롭고 더 공정한 시스템임은 분명합니다. 경제를 움직이는 것은 정책이 아닌 사람들의 자유로운 선택과 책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장경제의 가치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풍요, 그 시작은 자유와 책임이 공존하는 시장경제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이야기해주세요. BTC 모아였습니다.